큐 guns get it! 안녕하세요, 건스입니다. 저는 최근에 다양한 상황들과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저 나름대로의 심경 변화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스피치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이루지 못했던 꿈을 실현하고자 베를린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놀기도 하지만 공부가 주가 되는 어학생활이다 보니 항상 하루가 즐겁지만은 않습니다. 독일어는 해도 해도 너무 어렵고요. 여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저는 항상 누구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았고 또한 그 피해로 더 큰 일이 생기는 것에 대해 매우 피곤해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저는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조금 참는 편이고 겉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 또한 엄청 좋아하진 않습니다. 이번 저는 정말 최근 이십오 년 인생을 살면서 많은 일을 겪었는데요. 본인의 잘못이 무엇인지 파악조차도 못하면서 자신의 내용은 쏙 빼놓고 타인의 잘못만 부각시키는 사람. 오직 자신의 잘못된 뇌피셜로 좋던 상황도 마이너스로 만드는 사람. 본인은 노력하지 않고 타인의 잘못만 꼬집어 자신의 색깔대로 고집을 부리며 오히려 타인을 정신병자라고 지칭하며 강요를 한다고 우기는 사람 등 참 다양한 사람을 비롯해 다양한 상황들을 겪었습니다. 또 이러한 상황에서 만나는 사람은 대부분 인간관계를 언급하며 아, 정말 나랑 안 맞다. 나랑 정말 안 통한다. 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스스로의 관계에 있어 큰 담장을 만드는 것은 기본, 자신의 생각, 성격 등이 맞지 않는 사람들과는 더는 어울리지 않고 관계를 끊어내려곤 하죠. 그러면서 본인은 타인을 착하게 보이고 싶어 하거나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하며 현재 자신의 상황을 부정하며 사이버상으로는 연기를 하곤 합니다. 사실 이런 사람을 욕하거나 증오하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본인 스스로 그러한 사람으로 타인에게 인식되고 싶다면 그만한 노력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나와 정말 잘 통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긴 하지만 맞지 않는 사람이라고 외면하는 것은 정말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알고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이전까지의 저는 상대의 기분, 감정 그런 것들이 우선시되어 주가 되었다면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저는 잘못된 스탠스를 취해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 제 자신 스스로를 망치고 있었다는 것을 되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 상대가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은 내가 스스로 내 색깔대로 만들어간다는 말이 머릿속에 쏙 박히더라고요.
독일 유학을 하는 유학생들 사이에서 거진 명언같이 얘기하는 말이 있습니다. 독일에선 항상 일이 틀어질 가능성을 생각해둬야 마음이 편하다라는 말을 자주 하곤 하는데요. 저 역시 이번 일을 계기로 이렇게 말하면 정이 없고 매정스럽겠지만 사람 대 사람에서 발생되는 인간관계를 좋게 도출해서 오래가는 것 또한 좋고, 저 역시 전에는 정이 너무 많은 사람이다 보니 그랬었지만 이 시간부터는 그것만 바라보고 관계를 유지하는 데 노력하기보단 이러한 관계는 독일에서의 일이 틀어지는 것처럼 어느 순간 그 관계도 틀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제를 깔고 적당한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지내는 것이 저의 정신건강에 좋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을 탓하기에 앞서 본인, 즉 나 자신 먼저 잘하고 남을 탓하거나 손가락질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크게 굳혔고, 전혀 심각한 것도 아니고 나쁜 목적도 아닌 것에 오히려 자신의 이상한 뇌피셜로 인해 상대를 힘들게 만든다면 그것은 상대가 정신병자가 아닌 본인이 자신 스스로 난 정신병자야 라고 오히려 커밍아웃을 하는 건 아닌가 생각도 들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경험과 이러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힘든 시간을 겪으니 예전에 즐겨보았던 에스비에스에서 방영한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중 천송이가 했던 말이 엄청 공감이 가더라고요. 바로 이 대사입니다.
내가 이번에 바닥을 치면서 기분 참 더러울 때가 많았는데 한 가지 좋은 점 있다. 사람이 딱 걸러져. 진짜 내 편과 내 편을 가장한 적. 인생에서 가끔 큰 시련이 오는 거 한 번씩 진짜와 가짜를 걸러내라는 하나님이 주신 큰 기회가 아닌가 싶다.
여튼 저는 이제 너무 좋은 관계만 이어가려고 애쓰기보단 그냥 물이 흘러가는 대로 너무 정도 주지 말고 그렇다고 덜 주지도 않은 적당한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제 인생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혹시 저와 생각이 같은 분들께서는 이 영상의 내용이 공감이 되셨겠지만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그냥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좋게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모두가 똑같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아무쪼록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조만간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